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번에 사람 눈 보여줄 테니까 제가 눈 보여준 사람 기운 느껴가지고 느껴지는 것 좀 다 얘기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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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죽박죽. 뒤죽박죽 지금 조금 뒤섞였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지금 뭔가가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음,
그리고 어떤 그냥 내 입에서는 정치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네.
정치 하시는 분 맞죠?
네네.
그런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하물며 이 사람 생각대로는 잘 이끌어 안 갈 거라는 얘기가 나와요. 자기는 포부가 억수로 센데 어떤 포부가 어떤 공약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자기 말대로 잘 안 될 거래.
음,
그래서 지금 되게 답답하고 앞으로 전진이 해야 되는데 전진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와요. 그러니까 양쪽 사이드에서 약간 가로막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네. 네.
어떤 사투적인 거, 어떤 사투를 벌이고 있다. 양쪽 사이드에서 사이드 미러가 막 자기를 쪼우고 있다. 아, 좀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말 그대로 뭐냐면 가로막혀가지고 자기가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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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전진을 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더딜 거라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음,
배의 기운이 이 사람이 어떤 선장 역할을 하고 싶어서 뭔가 공약을 하는데 그 배 기운이 점점점
네네. 네.
가라앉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음,
그래서 이 사람 기운 자체가 좋다는 얘기가 안 나오네요. 제 입에서는. 그러니까 배 선장으로서 배를 잘 이끌어 가야 되는데 선장은 하고 싶은데 점점점 배가 왜 후퇴되거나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게 보여요.
네. 음,
종이배 같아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네.
이 사람이 그 양쪽 사이드만 없었으면 이 사람 아마 선장이 됐을 거래.
음,
그 양쪽 사이드가 만만치 않은 사이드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보이냐면요. 어떤 여러 이렇게 사람이 있는데 세네 명이 보이거든요. 이 세네 명 중에도 그나마 제일 중앙이었다는 얘기는 나와요.
네네. 아, 이 사람이?
네. 이 사람이 제일 중앙이었는데 이놈의 사이드 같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장벽을 점점 좁혀가 버렸는 거지.
네네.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장벽이 좁혀져 있는 길을 막 가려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이 사이드적인 게 없었으면 분명히 이 사람 요번에 선장이 됐을 거래.
음,
근데 지금은 선장 역할을 하기에는 배가 점점 좀 가라앉아 있는 형상이 너무 비치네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발버둥 치는 게 보여요.
아,
그래서 자기가 억수로 파워가 세다고 생각했는데 이놈의 사이드들 때문에 자기가 파워가 약해진 걸 스스로 알고 캐치를 하고 자꾸 어디를 가면서 악수하는 게 보이거든요.
네네.
악수를 한다는 거는 나한테 힘을 실어주세요 하고 자꾸 이렇게 뭔가를 청하러 다니는 것 같은 게 보여요.
음, 음,
네. 그 어떤 당내에서도 어떤 지가 생각했을 때 당내에 파워 있는 사람한테 악수를 하러 다닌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음, 네네네.
어떤 힘을 실어주라고. 그런 게 보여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나경원 님이거든요.
네.
지금 이제 국민의힘 보면은 당대표 뽑으려고 경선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느끼신 것 같아요. 옆에 이제 같이 당대표 나온 사람들이 사이드라고 이제 얘기하신 것 같고.
네, 네, 네.
그 선생님이 그 당대표 하는 거에 대해서 실제로 뭐 느껴지는 게 있나요?
잠깐만요. 어떤 게 보이냐면 이분이 어떤 사람을 목을 비틀어 확 던져버리고 싶다는 이 형상이 보여요.
음. 아, 진짜요?
네.
그게 누굴까요? 그, 아, 그, 같이 이제 하시는 분들 두 명 다 남자분인데, 그 한동훈님하고 원희룡님이거든요.
남자예요, 남자. 남자인데, 저는 한동훈님으로 <laughs> 보이는. 이 나경원님을 느끼면요, 이 마음속에 이 한동훈님을 되게 싫어하는 기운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지 아니었으면 내였는데 약간 그런 느낌?
아,
그러니까 니 때문에 지금 되는 게 없다 이렇게 하는 게 많아요. 요뿐만 아니라 지금 이번 경선뿐만 아니라
음, 아,
네가 갑자기 왜 와서 쑥대밭을 만드노?
네.
이 당 자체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네.
아,
그래서 이 사람 자체 이번에 이 경선뿐만 아니라요. 그냥 이 사람의 눈에 가시예요.
네네네.
눈에 가시로 생각을 한대. 네가 이까짓 게 어디 들어와서 왕노릇을 하려고 난리고 이런 거. 내가 왜냐? 내가 그동안 얼만큼 다져놓은 자리인데 어떤 새빨간 어떤
음,
유치원생이 들어와가지고 뭔가 벙 같은 짓을 하려고 하나 뭔가 이렇게 자꾸 눈에 가시가 자꾸 들어와요.
음, 음,
근데 기운적으로 지금 사실은 사이드 없었으면 이 사람이 올해 괜찮았는데 조금 그러네요, 운이.
음.
이 당내에서도 내가 이 줄을 탈까 저 줄을 탈까 요 라인을 타야 되나 저 라인을 타야 되나 너무 지금 어떤 뭐래 되노 어디 가서 매달려야 되지 어느 라인에 가는 게 좋을까 이렇게 하면서 줄을 막 갈아타는 모습들 아니면 지금 미지수까지 어느 줄을 A 잡을까 B 잡을까 C 잡을까 이러면서 지금 줄다리기를 너무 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당 내에서 다른 분들도.
아, 그 당의 국회의원들이요?
네. 우리 할머니가 지금 나라 정치를 신경 안 쓰고 밥그릇 싸움 좀 이제 좀 그만할 때 안 됐나 하는 말이 나와요.
음.
너무 자기 밥그릇 싸움부터 하기 시작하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지 이 소리가 나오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